대만은 캉딩급을 선택해가지고 비싸고 부실한 직도입, 기술 축적도 못하고 초대형 부패 스캔들, 그러면서 대만 해군의 잃어버린 <laughs> 돼버린 거죠. 대만은 한국을 한 수 아래 깔봤던 그런 나라입니다. 한국은 사업을 차근차근 하면서 결국 독자 개발하는 단계까지 최상의 결과를 한 거죠. 자기보다 뒤처졌던 한국이 쑥쑥 커가는 모습을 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한국은 세계 최강급 이지스 구축함, 상륙함, 잠수함까지 만들고 수출하는데 대만은 어쩌다 조선업 경쟁력을 잃어버린 건가요?
일단 한국과 대만의 양국 간의 경제 발전 전략의 차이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1970년대 중화공업을 육성했죠. 그런데 그것은 소위 말하면 닉슨 쇼크라고 했습니다. 닉슨 대통령이 아시아는 아시아가 지켜라. 베트남전에서 미국이 빠지면서 이런 닉슨 독트린을 발표하고 나면서 한국은 이제 자주국방을 해야 될 필요성을 느꼈고, 그래서 그 기반을 마련하기에 중후장대라고 하죠. 소위 말하면 철강, 기계, 자동차, 조선, 화학 이런 중화공업에 초점을 둬서 경제발전 전략을 취했고, 그러면서 이제 대기업 중심으로 하는 경제 구도를 짰는데, 그와 반면에 이제 대만은 중소기업 위주의 경박 단소, 전기 전자 위주 이런 경제발전 전략을 취했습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한국은 경박 단소에도 투자를 했고, 이제 중후장대와 경박 단소 둘 다 아우르는 몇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가 됐죠. 그래서 이런 이제 경제 발전 전략의 차이 때문에 한국의 조선은 집중 투자를 받고 크게 발전할 수 여지가 있는데, 대만은 이제 그런 기회가 없었던 거죠. 대만은 이제 1970년대, 80년대 대만의 맞은편에 있는 이제 숙적인 중국이 슬슬 이제 경제 발전을 시동을 걸면서 해군을 양성하게 됩니다. 집중적으로 투자하게 되니까 거기에 대응할 필요가 있어서 나름 이제 건조계획, 견함계획을 마련했는데, 일단 기술 인력도 부족하고 한국과 같은 기반 산업이 없는 거죠. 조선의 기반이 없기 때문에 이런 전략이 실패하게 된 거죠. 그래서 나름 이제 한국은 대형 민간 조선소, 현대와 대우, 지금은 이제 대우조선이 한화 오션으로 바뀌었지만은 현대와 대우를 중심으로 한 대기업들의 군함 기술을 축적하고 이걸 수출하는 생태계가 있죠. 이렇게 마련되는데 대만은 그런 생태계가 부재했습니다. 중국이 이제 강력하게 압박을 하면서 미국과 유럽의 조선소나 방산기업들이 대만의 고급 함정 기술이나 부품을 수출할 수 없게 됐고요. 그리고 대만은 방어 무기의 공격성의 무기를 수입하는 것도 불가하게 됐고, 예를 들어서 이지스 구축함 같은 경우는 미국의 해양 전투 체계를 말하는 것인데, 이게 대만은 이 돈이 있어도 이지스 전투 체계를 수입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이제 비근한 예가 대만의 잠수함 계획인데, 1982년 대만이 네덜란드의 즈바르디스급 잠수함 두 척을 수입합니다. 원래 처음에 두 척을 수입한다면 나중에 상황 봐서 네 척을 추가 계획이었는데 중국이 개입을 해가지고 두 척을 수입하는데 그쳤습니다. 그래서 대만은 이 두 척을 하이룡급, 해룡급이라고 부르면서 지금 알뜰살뜰하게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는데, 너무 1982년이면 벌써 40년이 넘었죠. 40년이 넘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이제 하이쿤급 두 척을 신형 잠수함 8척으로 대체하는 사업을 추진했는데 공식적으로 기술 지원할 수 있는 나라가 없는 겁니다. 미국이 물론 하고 있는데 미국은 미국 해군의 원자력 잠수함, 미국은 해군의 모든 잠수함이 다 핵추진 잠수함이기 때문에 이런 재래식 잠수함 견주 기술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에서 뭐 은퇴한 한국이나 뭐 다른 나라에서 은퇴한 기술자들을 이제 몰래 뭐 데려가거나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현재 국조, 그러니까 IDS라고 해가지고 하이쿤급 8척을 건조할 계획을 갖고 한 척이 지금 진수가 돼서 시운전 중인데 문제가 많다고 하죠.
대만은 90년대까지 기술과 경제가 한국보다 좋았는데 지금은 왜 자체 건조 능력조차 사라진 건가요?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1987년 이후에 대만 정부는 해운과 조선에 대한 정부의 지원을 철폐했습니다. 이른바 자유화 정책을 펴가지고 이 정책의 여파로 대만 국적의 함정 톤수가 1990년 915만 톤이었는데 2007년 467만 톤으로 급감했다 합니다. 절반 정도로 줄은 거죠. 그리고 대만의 해운 조선 업체들이 세금이 올라가고 또 인력 비용이 커지면서 플래그 아웃, 그러니까 대만 국적이 아니라 좀 더 싼 나라들, 보통 이런 라이베리아 이런 데 많이 하지 않습니까? 파나마 선적에 이런 데 선적을 옮기는 겁니다. 플래그 아웃을 이런 현상이 가속하면서 대만의 조선 생태계 기반이 흔들린 겁니다. 반면 이제 한국은 소위 말하는 재벌 대기업들의 대형 조선소, 현대중공업과 당시 조선을 위시한 이런 삼성중공업, 이제 3대 대기업들이 대형 조선소, 조선 산업에 뛰어들었죠. 그러면서 이들 대형 조선소들이 국제 수주를 하면서 점점 몸집을 키우고 기술을 축적하고, 그리고 또 이 기술이라는 게 결국 물론 뭐 전투 체계나 무장 같은 군용 기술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선체를 만드는 기술 같은 거는 사실 민군 겸용 듀얼, 어떻게 보면 이중 용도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면서 점점 대형 전투함을 건조할 수 있는 기술을 축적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작은 차이였는데 큰 차이로 벌어지게 된 거죠. 그리고 대만은 아직까지도 CSBC라고 해가지고 대형 조선소가 사실 아니라 실제 국영기업만이 대형 조선소로 남아있고 거기서 주요 이제 전투 함정을 건조하고 있는데 이런 취약한 구조이고 국제 경쟁력도 부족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만의 경제발전 전략이 중후장대가 아니라 경박 단소이기 때문에 TSMC와 같은 반도체 기업들에게 집중 투자를 하면서 중후장대에 투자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에 있는데 때가 너무 늦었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 같은 탄탄한 기반의 조선 산업을 키우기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프랑스가 대만의 라파에트급을 판매하면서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건가요?
라파예트급 이 사업이 대만 해군에게 흑역사고, 이 사건 때문에 대만 해군의 잃어버린 30년, 그러니까 완전히 해군이 건함 계획도 틀어지고 해군의 전력도 약화한 아주 그냥 결정적인 사건이라 할 수 있죠. 사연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이 이제 슬슬 경제 발전에 시동을 걸면서 거기에 얻는 부로 해군에게 직접 투자를 하니까 대만도 중국의 점점 커지는 해군력에 대응할 필요가 생겼고, 그래서 1980년대 10년간 앞으로 90년대까지 건함 계획을 세우면서 차츰차츰 신형 전투함을 바꾸면서 중국의 해군력에 대응할 계획을 세웁니다. 근데 그중에 광화 2호 계획이라는 게 있는데 뭐냐면은 약 1500톤급 호위함을 16척을 대량으로 건조해서 일단 수적으로 어떻게 중국의 해군에 한번 대응해보자, 이런 게 광화 2호 계획의 취지였습니다. 그래서 광화 2호 계획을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만은 조선업 기반이 약하기 때문에 일단 한국, 미국, 독일, 프랑스 등 여러 나라의 제안서를 전달해서 이들로부터 기술을 받아들여가지고 자체 건조 기술을 한번 축적하자, 이게 이제 당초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16척을 계획했는데 일단은 과하다, 예산이 좀 모자라다 그래가지고 6척을 먼저 건조하고 상황 봐서 또 4척을 추가하는, 그러니까 모두 10척의 또 계획으로 또 일단 변경이 됐고, 그러다가 이제 등장한 게 프랑스의 라파예트급인데, 라파예트라는 급이라는 것은 원양 초계함입니다. 원양 초계함은 실질적으로 전투를 하는 목적도 있지만 프랑스는 보면은 폴리네시아나 이런 해외 영토가 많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렇기 때문에 세계 각지의 프랑스의 이제 해외 영토에 거기를 보호하면서 그 인근의 초계 활동을 하는 목적으로 설계된 함정인데, 이런 걸 해군의 전투함 플러스 해경의 경비함 같이 이제 하는 역할인데, 이게 라파예트급이 나름 또 1980년대임에도 불구하고 스텔스 설계를 했습니다. 적의 레이더에 아주 작게 나올 수 있는 스텔스 설계를 했고, 모듈식 건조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임무에 따라서 다양한 무장을 이렇게 레고처럼 갈아 끼울 수 있는 나름 선진적인 설계 구도인데, 그렇기 때문에 대만도 샀고 사우디아라비아도 샀고 싱가포르도 샀고 여러 나라 수출도 한 경력도 있습니다. 근데 괜찮은 건데 문제는 대만이 이거를 너무 비싸게 샀다는 겁니다. 원래 6척 건조 비용으로 1989년 처음에 제안할 때는 당시 프랑스 돈으로 70억 프랑이라고 하는데, 1991년 계약할 때는 160억 프랑으로 이게 몇 배입니까? 거의 2.5배 정도로 비싸진 겁니다. 순식간에. 너무 비싸게 산 건데, 이렇게 비싸게 사는 것만 해도 문제인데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프랑스가 중국의 압력에 못 이겨 껍데기만 판 겁니다. 선체만 판 겁니다. 그 안에 무장은 하나도 안 달린 거예요. 무장은 대만이 알아서 달아라, 이렇게 한 겁니다. 물론 이제 레이더도 있고 뭐 전투 체계도 있지만은 무장은 안 된다. 그래서 대만이 어쩔 수 없이 함포와 대함미사일은 어찌어찌 구해왔는데, 이제 문제가 된 게 대공 미사일입니다. 함대공 미사일인데 마땅한 함대공 미사일이 없어가지고 채8월이라고 해서 구형 사이드와인더 전투기에 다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있습니다. 사이드와인더 구형 미사일을 해상으로 전용하는 이런 Sea Shepherd를 체결을 했는데 이게 사거리도 별로 안 나가고 그리고 동시 대응 능력도 떨어지고 그래서 거의 뭐 근접 방어 수준에 불과한 그런 무기입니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대만 이렇게 달 수밖에 없고, 그리고 프랑스 전투 체계와 대만이 독자 무장과 이 궁합이 잘 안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라파예트급은 스텔스 설계이기 때문에 모든 게 다 매립형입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만 탁 나와서 이렇게 쏘는 그런 최소한의 노출만 돼 있는 건데 이게 딱 맞게 설계되어 있고 거기에 맞는 전투 체계를 달아야 되는데 대만은 뭐 그렇게 형편이 안 되니까 독자적으로 달다 보니까 이게 다 돌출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텔스 설계인데 스텔스성은 떨어지는 이런 또 기형적인 구조가 됐고, 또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은 당초 대만의 강화 2호 계획은 일부 함정은 들여오고 일부 함정은 기술을 바탕으로 대만에서 자체 건조하는 건데 이게 비싼 돈을 들였는데도 조선 기술을 축적할 기회가 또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 큰 돈만 낭비하고 대만은 원하는 성능의 전투함도 못 얻었고, 또 이 과정에서 큰 스캔들이 일어나가지고 대만 해군이 막대한 타격을 입게 됩니다.
대만 내부에서는 라파예트 비리와 장교 의문사 사건까지 있었다는데 실제로 어떤 상황이었나요?
예, 제가 아까 큰 스캔들이 있어서 대만 해군이 막대한 타격을 입었다고 하는데, 일단 예산이 갑자기 늘어난 거 아닙니까? 2.5배 늘어났으니까 누구나 이 사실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고, 그리고 강직한 대만 정교가 조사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인칭펑 상교라고 하는데 한국의 대령에 해당하는 계급입니다. 1993년 12월 대만의 라파예트, 대만에서 이거를 캉딩급이라고 합니다. 캉딩급 사업에 대해서 조사를 하던 인칭펑 상교가 피살돼서 해변에서 그 시신이 발견됩니다. 인칭펑 상교는 캉딩급 도입 과정에 관련한 비리를 조사하면서 관련자를 수집하던 중이었고요. 근데 인칭펑 상교가 갑자기 시신을 발견했는데 이 살인사건이죠. 사실상. 살인사건의 수사는 지지부진한 겁니다. 군내와 군 외부의 압력도 들어오고 그러면서 더 나아가지도 못하고 지지부진했고, 그러면서 이제 2000년 당시에 이제 천수이벤 정부가 출범됩니다. 그동안 계속 이제 국민당이 집권하는데 처음으로 정권 교체가 일어난 겁니다. 민진당에. 그래서 천수이벤 정부가 들어서면서 인친펑 상교의 유족들이 사건의 재수사를 요구했고, 그래서 특별수사팀을 발족해가지고 수사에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이 캉딩급 도입 사업에 얽힌 비리 사건의 전모가 하나둘씩 드러나는데, 도입 가격 중에 160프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중에 35억 프랑이 뇌물이라는 겁니다. 그럼 거의 뭐 20% 정도 되는 거네요. 20% 넘는 금액이 뇌물로 되어가지고 그게 군이랑 정치권에 흘러들어갔는데, 35억 프랑 중에 11억 프랑은 프랑스로 흘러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대만과 프랑스의 정치권과 군은 이 캉딩급 가지고 배불리게 뒷돈을 챙긴 거에 셈이죠. 그래서 군 관계자 6명이 체포가 됐는데 이들의 혐의를 입증할 뚜렷한 증거를 발견하지 못해서 2016년 6명이 모두 무죄로 풀려났습니다. 비리의 몸체는 밝혀내지 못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5억 프랑의 뇌물 중 11억 프랑이 프랑스로 흘러 들어갔다는데, 이 사건 때문에 또 프랑스 정계도 한번 뒤집혔습니다. 11억 프랑이 프랑스의 이제 클리어 스트림 은행에 보관됐다는 의혹이 제기됐는데, 2024년에 갑자기 클리어 스트림 은행에서 캉딩급 비리 자금을 보관하고 있다는 익명의 고발장이 전달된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 검찰이 대대적인 수사를 했는데 이때 나온 이름이 니콜라 사르코지. 나중에 프랑스 대통령 되겠죠. 그 당시에는 프랑스의 유력한 대선 후보였고요. 관련돼 있다는 이름이 튀어나오는데, 결국 프랑스 검찰이 대대적 수사를 벌였는데 사르코지나 다른 관련 내용은 밝히지 못하고 종결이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만 국방부는 2001년에 캉딩급 사업에서 프랑스가 뇌물을 줬다, 그리고 자기네도 뇌물을 챙겼다는 이 사안을 가지고 국제상업회의소 ICC 산하의 국제중재재판소, 이번에 우리가 론스타 때문에 승소한 그때죠. 그 국제중재재판소에 제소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2011년에 프랑스 정부와 그다음 탈레스라고 해요. 당시 톰슨 CSF가 이제 전투체계 만든 회사인데, 이 사건 관련해 대만에 6억 3천만 유로를 배상하기로 판결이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한 1억 7천만 유로는 탈레스가 내고 4억 6천만 유로는 프랑스 정부가 부담하는, 이렇게 하게 됐고요. 결국 이제 인친뽕 해군 상교의 의문사 이후에 이제는 뭐냐면 대만의 건함 건조 계획들이 모두 전면 스탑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건함 관련 기술과 그리고 기술진들이 사라져버렸고 연구개발 수행할 수 있는 동력도 소멸됐고요. 그래서 이제 대만 해군의 잃어버린 30년이 돼버린 거죠. 결국 대만 조선은 기반도 없고 대만 해군은 잃어버린 30년이 됐고, 중국과 대만의 전력 차이가 큰데 해군의 전력 차이는 거의 100대 1이라고 봐야 돼요. 너무나 커서 대만 해군이 잃어버린 전력 30년을 회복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울산급 도입 당시 대만 해군 고위 장성이 한국 함정을 36호가 어울리는 배라며 폄하했다고 하는데 이런 발언의 배경은 무엇인가요?
아까 제가 캉딩급, 그러니까 라파예트급을 들여오는 사업의 시발점이 원천이 그 대만의 광어 2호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때 사실 유력한 후보가 한국의 울산급입니다. 울산급은 1980년부터 9척을 차례차례 진수한 첫 국산 호위함인데, 처음에 나올 때는 한국형 구축함이라고 이제 많이 떠들었었죠. 근데 사실 규모로 보면 호위함인데, 한국은 대만이 이제 울산급 호위함을 선택한다면 선체 기술 이전도 주겠다, 다 해주겠다, 이제 파격적인 조건을 내세웠고, 또 가격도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만의 국방장관이 1988년 5월 17일 당시에 대만의 총통이 리덩후이에게 대만 해군은 한국의 울산급 호위함을 도입하는 것을 결정했다, 이런 보고까지 합니다. 사실상 다 된 거죠. 근데 난데없이 이 캉딩급이 라파예트급이 튀어나오는데, 그 과정에서 당시 이제 대만 해군 부사령관이 울산급은 판자로 만든 배라고 이렇게 비하하고 폄하합니다. 그리고 실제 계약 성사 단계까지 갔었는데 계약서에 서명을 거부했고요. 하루아침에 뒤집힌 겁니다. 왜 이렇게 됐냐? 일단은 가장 큰 원인은 이 캉딩급을 둘러싸 프랑스와 대만 당국의 관련자들의 뇌물 비리 혐의가 있었고, 그게 가장 큰 이유고, 둘째, 한국산 울산급 호위함 도입에 대해서 대만 내부의 여론이 안 좋았습니다. 결국 이제 국민적 자존심 문제를 비하했고요. 한국은 이제 1988년 서울올림픽을 치르고 난 다음에 국력과 경제력이 급상승했고, 그리고 또 북방 외교로 소련이나 중국, 그리고 동유럽 등 다양한 국가에 접근하고 있었고, 대만은 점점 국제사회로부터 고립이 되고, 대만은 원래 한국을 한 수 아래 깔봤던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였는데 자기보다 뒤처졌던 한국이 쑥쑥 커가는 모습을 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배가 아프게 됐죠. 질투가 나고, 그런 가운데 대만의 정치권, 학계, 언론 모두 할 것 없이 라이벌 의식에 불타가지고 울산급은 도입 불가 이렇게 강력하게 요구하니까 결국 그런 요인도 언제나 작용을 했던 것 보입니다. 결국 이 사건이 대만 해군의 잃어버린 30년도 불러왔을 뿐 아니라 한국과 대만 관계에서 악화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한국은 당시에 북방 외교를 하면서 중국과 수교를 물밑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한국과 대만의 단교 그리고 한국과 중국의 수교는 시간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한중 수교와 한국 대만 단교를 앞당긴 것은 칸딩급이 앞당겼다고 한 게 일반적인 관측입니다. 이게 울산급에서 라파예트급으로 대만 해군을 갈아타자 당시에 대만 외교장관이 울산급 호위함 도입 계획이 잘못되었다가는 한국과의 외교가 불안정할 것이다 라고 당시 리덩후이 대만 총통에게 경고까지 했던 거거든요. 물론 촉발은 아니지만 이게 하나의 원인이 돼서 1992년 한중이 수교했고 한국과 대만은 단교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울산급을 만약 채택했더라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늦춰지지 않았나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만 해군 2020년대까지도 맥을 못 쳐가지고 잃어버린 30년의 긴 터널에 갇히게 된 거죠.
결국 한국은 KDX 프로젝트로 대성공하고 대만은 프랑스 라파에트급을 선택해 실패했습니다. 결정적 차이는 무엇이었나요?
대만은 캉딩급을 선택해가지고 비싸고 부실한 직도입, 기술 축적도 못하고 초대형 부패 스캔들, 이런 최악의 결과를 낳게 된 거죠. 조선업이나 해군 모두 큰 피해를, 큰 손해를 본 반면에 한국은 KDX, 한국형 구축함 사업을 1차, 2차, 3차 나눠서 하는데 이걸 차근차근 하면서 국산화의 기반을 마련해가지고 독자적으로 선체뿐만 아니라 무기체계, 그다음에 센서 등 이런 거를 독자 개발할 수 있는 기반도 키워나갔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실전에 투입할 수 있는 전력도 차근차근 갖췄고요. 처음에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건데 KDX-1 통해서 일단 본격적으로 구축함 시대에 들어갔고, KDX2를 하면서 이제 구축함의 몸집을 좀 키워보고 괜찮은 대공무장을 하면서 이제 방공구축함의 어떤 운용의 노하우까지도 한번 쌓아보고, KDX3는 이제 이지스 구축함인데 또 진짜 세계적인 수준의 최강의 구축함을 전력도 갖추게 되고, 아직 결정은 안 됐지만 이제 곧 하게 될 KDDX로 자체 개발 구축함 시대를 접어들어서 이게 4단계로 차근차근 했는데 결국 기반도 마련했고 전력도 갖추는 아주 선순환 사이클에 들어가게 된 거죠. 한국도 이제 초기에는 뭐 미국과 유럽의 이제 무기와 전투체계를 들여왔는데 이것을 기술 도입을 했지만은 하나씩 개선하고 업그레이드하면서 나름대로 독자적 기술을 축적해가지고 결국 독자 개발하는 단계까지 이르게 돼서 아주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최상의 결과를 한 거죠. 결국 이런 이제 기반을 갖추게 되니까 구축함 기반을 바탕으로 해서 상륙함, 그다음에 잠수함까지 연쇄적으로 파생이 가능하게 됐고요. 한국은 결국 KDX의 4단계 발전 전략을 통해서 조선업과 해군 모두에게 더할 나위 없는 결과를 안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중앙일보 국방선임기자 이철재입니다. 여러분과 국제정세와 한국의 외교 안보 현안에 대해서 대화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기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 건강 유념하시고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